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 타일랜드 분들을 보내드리고 이제 통화로 또 하고, 오늘은 지금 일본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일본 분들 보이시죠? 자, 일본에서 왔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박수로, 아니, 자, 손을 한번 들어주시고, 네, 일본에서 오셨습니다. 자, 목사님, 자기소개 좀 한번.
日本から来ました。아, 先生. 예, 예, 저는 한국에서 태어났고 자랐고 그리고 일본에 가서 오랜 동안 지금 생활하고 있는 가와이 목사라고 합니다.
네. 그럼 얼마나 계셨어요?
제가 일본에 살고 있는 지는 거의 40년.
40년. 그럼 거의 일본 사람이시겠네요.
예, 여기서 자란 것보다 산 날보다 많죠. 그쪽에.
그러니까요. 야, 그러시구나.
음, 음.
네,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 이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교회의 담임으로 모신 하야시 목사님이십니다.
네. 네. 네, 자기소개 좀
자, 自己紹介お願いします。
はい、どうも、日本の横浜の天聖キリスト教会牧師、林和也です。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요코하마 천성 그리스도 교회의 목사 하야시 가스야라고 합니다.
그러시구나. 조금만 더 소개를 잘 본인에 대해서.
네. 자, 本人紹介してください。
はい、私、クリスチャンホームに生まれはしたんですけども、しかし、実際にイエス様と出会ったのは24歳の時です。
저는 크리스찬 홈에서 태어났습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예수님을 만난 것은 24세 때입니다.
教会で育ちはしたんですけども、しかし、イエス様を呼び求めれば本当に生きておられるっていうことを知らないで、本当に周りもきっと知らなかったと思います。そういう環境で育ったんですけども、
제가 뱃속에서부터 크리스찬이고 그리고 교회 안에서 늘 자라기는 했지만 예수님이 살아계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실감하지 못하고 그리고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しかし、人生でとても辛いことがありまして、その時に初めて、イエス様助けてください。神様助けてください。心の底から呼びました。
제가 너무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나서 그때 처음으로 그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기도를 했습니다. 예수님 계시면 나를 도와주시고 하나님 계시면 나를 도와달라고. 그때 하나님과 그 직접적인 체험적인 관계를 갖게 되었고 그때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알게 됐습니다.
呼んだら本当にいたんです。イエス様本当に生きていたんです。
제가 그때 막 불렀더니 그때 진짜 예수님이 계시더라고요. 진짜 살아계시더라고요.
それ以降、イエス様の働きをしたいと思って、パスターを目指したんですけども、
그 이후부터 아, 하나님 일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의 소망이 생겨서 그래서 공부했습니다.
しかし、神様は、いや、まだ、ということで、仕事の方の道が開かれて、で、それで仕事の道を突き進んでいきました。
하나님 일을 하고 싶은데 주님께서 자꾸 이렇게 전문적으로 하나님 일을 하는 것을 자꾸 막으셔요. 그러면서 사회에서 사회 일원으로 일을 하면서 자비량 선교 그 일을 쭉 하셨어요. 네. テントメーカーとして働きました。
ええ、そうです。で、牧師になることを神様が許してくださったのが37か8か、そのぐらいでした。
전문적으로 제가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자, 지금부터는 네가 해도 돼. 그렇게 하시면서 이 사회와의 모든 연을 끊게 하신 그 37세 때라고 생각합니다.
私はてっきり一生テントメーカーとして生きていく思って、で、もう牧師になるっていうことを全然考えてなかったんですけども、
제가 전문직으로 사역자가 되리라고 하는 것은 생각지 않았고, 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사명은 텐트 메이커로서 그때그때 주신 일에 충성하는 것, 그것이 저의 사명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というのは、もう37、年を取りすぎて、私の友達の、人はもうみんな献身したり、もう牧師としてある程度の働きをしたり、インドに行ったりとか、もうみんなかっこいい。で、今更私がパスターになっても一体どうするんだろうと思いました。
텐트 메이커로 이렇게 전문적인 사역을 하지 않아도 그때그때 주시는 사역으로 만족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뭐 전부 내려놓고 일해라 했을 때 제 나이가 벌써 다른 사람들하고 스타트 라인이 틀리다는 거, 그것을 알고 진짜 그걸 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사람하고 비교하는 마음이 생겼다. 같이 공부한 사람들은 뭐 다른 나라의 선교사에 가서 벌써 큰 사역들을 하고 있고 일본에서도 자기 그 일들을 하고 있고, 그런데 나는 텐트 메이커로 지금까지 교회 하나도 없이 여기저기 다니면서 일을 했는데 갑자기 전문 사역자가 되라고 하시니까 그게 참 부담스러웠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でもそれでも、10年以上前に牧師になりたいという思いはあったので、その思いは熱くあったんですけれども、神様にそれで問いただしました。
텐트 메이커를 하면서 정말 나도 그 하나님께서 주신 소신대로 내 목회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이 있어서 그래갖고 그것을 주님 앞에 늘 기도를 해오고 있었습니다.
で、そこで、第一サムエル記の30章、ダビデがですね、
사무엘상 30장
ダビデがペリシテ人の地に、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자기의 온 그 식구들 다 빼앗겼던 그 장면이에요.
で、それで、留守にしている間に、妻、子供がみんな、ペリシテ人、みんなさらわれてしまったという事件があったんです。
블레셋. 이 다윗과 그 부하들이 그 전쟁에 동원이 되어서 가고 없었을 때에 가족이랑 그 모든 전 재산이 다 뺏겼잖아요. 그 장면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で、その時、部下はみんなダビデを殺そうとしたんですけど、しかしダビデは奮い立って信仰によって祭司にエポデを持ってきなさいと言いました。
그때 다윗의 그 부하들이 너무 슬퍼하는 나머지 분해하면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을 때 다윗은 그때 제사장에게 에봇을 달라고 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음, 음,
で、ダビデは主に伺うんです。
그때 다윗이 절대절명의 위기였을 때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있었죠.
음,
主よ、あの略奪隊を追えるでしょうか？追いつけるでしょうか？
제가 그들을 지금 응?
음,
달려가서 잡으러 가면 이게 잡아지겠습니까? 잡을 수가 없겠습니까?
神様は、追え、必ず追いつける、必ず救い出すことができる、言いました。
가라. 너는 반드시 그들을 따라잡을 것이고 그리고 내 권속들을 다 구출할 수 있다고 얘기하셨어요.
네,
それ以来、私は牧師になること無理だと思ってたんですけど、いや、でも、なって、そして追いかける人生を始めました。
그 당시에 우리 목사님이 아주 최고 좋은 그 직장에 있었어요. 일본에서 유명한 직장에. 그래서 보면 그만둘 이유도 없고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마음속으로 소원한 그 목회가 있었고 그다음에 주님께서 그것을 하라고 했고 해도 되겠느냐고 다시 물었을 때 그 말씀을 주셨고 그랬기 때문에 결단하고 제가 목회자가 되는 일, 전문 목회자가 되는 일을 택했습니다.
음, 음, 음,
それ以来ずっと、12年になりますね。ずっと追いかけ続けています。
그때부터 시작해서 제 삶이 계속 주님께서 가라 하신 것을 그 길을 달려가는 그 중이에요.
この日本は本当に日本の中で本当に子供たちやまたその女性たちがさらわれ、悪どいものにさらわれてしまって、という状況にもうずっとあるんです。
다윗과 그 속한 사람들이 다윗이 그 잠시 없는 동안에 다 뺏어가지 않았습니까?
음, 음, 음,
탈취를 당했잖아요. 일본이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음,
힘없는 여자들 그리고 아이들이 우리의 원수 대적에게 늘 빼앗기고 끌려가고 그러는 상태에 있습니다.
음, 음,
子供たちはゲームとかアイドル、アニメ、そういったものに熱狂はするんですけども、
애들이 마음 둘 곳이 없으니까는 게임에 그냥 그 마음을 다 뺏겨 있고 그리고 아이돌 그리고 이 문화적인 배경으로 좋지 않은 것에 다 마음을 뺏겨서 지금 포로가 돼 있는 상태예요.
で、YouTube を見て、で、この韓国に来たんですけども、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선교사님을 뵙고 그리고 제가 그것을 다 통역을 해드리고 그렇게 해서 한국에 오고 싶다, 빨리 가서 만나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들어서 한국에 오게 됐습니다.
子供たちがアイドルとかゲームじゃなくて、イエス様に熱狂して、踊ってダンスして、それを見てもう本当に、もうこの子たちみんな連れて帰りたいぐらいに思いました。
영상으로도 봤을 때도 마음이 뜨거웠어요. 그랬는데 실상 이 자리에 와서 하나님을 향한 그 열심 있는 그것을 봤을 때 얘들 다 일본에 데리고 가고 싶다.
でも私が来たのは人をさらうためじゃなくて、日本にこういう子供たちを、日本人の子供たちが本当にイエス様に作り変えられて熱狂して、そして政治、経済、文化、教育をもう射抜くほどのそういう子供たちを育てるのが私の使命だと思います。
저의 사명이 남이 만들어 놓은 이 작품 그리고 다 완성된 사람들을 데리고 끌고 가는 것이 아니고 저희도 일본에서 이런 세대를 만들어서 그래갖고는 정치, 경제, 문화, 교육 이 부분에서 이 톱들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기 왔습니다.
詩編127編に、
시편 127편에 보면
主が町を建てるのでなければ、その働きは虚しい。
주께서 그 집을 지키시지 아니하시면 하는 말씀이 쫙 나오는데요.
主が守るのでなければ守りは虚しい。
우리가 아무리 우리 자식을 우리의 뭐를 지키려고 해도 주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그 지키는 것이 아무것도 보람이 없다는 거죠. 그 말씀이.
見よ、子供たちは主からの賜物、その体の実は報酬である。
그 아이들을 보시는 주님의 말씀이 그 너의 태의 열매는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의 선물이라고 그러셨잖아요.
若い時にそういう子供を育てているのは、勇士の手の中にある矢のようだ。矢筒をその矢で満たしているとは幸いだって書いてあります。
우리 목사님이 뭐라고 설교를 하시냐면은 이 화살촉 하나하나가 화살다운 모습이 되어서 그 화살통에 담기는 것, 그것이 너무나 필요한 일인데 그게 지금 전혀 안 돼요. 화살통이 빈 화살통이잖아요. 빈 화살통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아이들이 여기 이 IM 선교회에서 훈련받는 아이들 같이 우리 주님이 마음껏 쏠 수 있는 화살, 그 화살이 돼서 그래갖고 주님이 원하시는 화살통에 담겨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명중을 시켜야겠죠.
その矢筒を矢で満たす鍵をこのアイム宣教会持ってるというふうに見ましたので、
저는 이런 화살을 어떻게 해야지 완성할 수 있을까, 그게 목표였습니다. 그랬는데 그동안 그 목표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나름대로 지금 만들고 있는 그 시스템 안에서 IM 선교회를 봤습니다. 그랬을 때 아, 여기서 화살촉을 완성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여기를 왔습니다.
それが私が韓国に来た理由です。
그것이 제가 이 한국에 온 이유이고 이곳을 온 이유입니다.
아우, thank you so much. 아, 私はございます.
<laughs>
맞나요?
뭘 말하고 싶으면 한국말로.
아유, 정말, 한국 정말 감사합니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저는 그 얘기 들으면서 정말 내 마음이 핑 돌고 눈물이 나고 했습니다.
今ね、心がジーンとして涙が出そうです。
사실은. 그래서 이게 아버지의 마음이구나.
あ、これが父の心なんだ。
저는 되게 많이 기도했었습니다.
もう私たくさん祈りました。
일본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길 원하는데,
日本が韓国、神の前に、どうすれ ばいいんだろうって祈りました。
어떻게 해야 될지를 저 기도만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준비되신 분들이 왔고, 예, 저희는 그냥 보내기만 하면 되잖아요.
こうやって準備されている方々が 来ました。で、私たちはもう送るだけでいい ということが分かりました。
예, 우리 아이들이 일본에서 이 복음을 향해, 예, 전하고 복음을 또 우리 일본 친구들 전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흥분이 됩니다.
うちの子供たちが日本にいて、そして福音に向けて伝えて、ね、この子供た ちが日本の子供たちにね、福音を述べ伝えられることはもう本当に感謝です。
예, 이제
アーメン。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단기 선교, 예, 무빙 스쿨 마음대로 갈 수 있습니다.
今この放送を見ておられる方々は、短期宣教、ムービンスクール も大丈 夫です。
예, 이분들이 다 받아주실 겁니다.
皆さん来てください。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네, 네.
うん。
또 자기소개.
じゃあ自己紹介お願いします。
私は横浜天聖キリスト教会の成田エクレシアで、成田で信仰生活を送っている波川と申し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예, 저희 지교회가 나리타에 있어요. 거기는 나리타 에크레시아라고 하는 이름이 있습니다. 근데 그곳에서 훈련을 받고 있는 우리 집사님 부부가 여기 오셨는데 나미카와 집사님이라고 하십니다.
네. 자기소개를 조금만 더 해주시면.
네, もう少し、はい。
<laughs>
私もこうやって林パスターと河合先生と共にこう目指している働きが共にできることをすごく嬉しく思ってます。
うん。うん。うん。
で、今後、この福音が日本で述べ伝えられると思うと、なんかワクワクドキドキして、
うん。うん。
네.
저희하고 만나서 보니까 비전이 똑같아요. 그랬는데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뭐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죠. 그랬는데 저희하고 만났을 때 주님 안에 그 길이 있다는 것을 알고 힘을 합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차세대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가 이 일을 해나가야 되는데 라고 했을 때 저희들도 같이 하겠습니다 하고 힘을 합해 주셔서 구체적으로 저희들 사역을 아주 열심히 돕고 있는 부부십니다.
네, 너무 멋있습니다.
네.
네, 우리 여기는, 네, 한국말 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요코하마 텐세 그리스도교회 나리타 에크레시아에 섬기고 있는 박은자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일본에 간 지가 벌써 27년 정도 되고요.
아,
지금 옆에 있는 저희 남편이랑 같이 지금 저희 목사님이랑 같이 섬기고 있는 교회는 한 5년 전에 목사님이랑 같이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근데 이번에도 이제 목사님이 항상 그 다음 세대에 대한 꿈도 많으시고 그 비전도 저희들한테 항상 나누어 주셔가지고 저희도 같이 있으면서 저희도 아기가 지금 고등학교 3학년 여자애가 있거든요.
음, 뭐, 한 명이에요, 한 명.
한 명. <laughs> 한 명인데 지금 걔도 놓고 이제 기도를 하고 있는데 걔가 지금 중간에 이제 교회를 좀 안 나오는 그런 상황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지만 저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저희 딸은 우리 자식은 하나지만 저희가 이제 많은 자녀를 두고 비전을 한 목사님이랑 같이 다음 세대를 일본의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사역에 동참할 수 있는 것만으로 너무너무 행복하고 저희한테 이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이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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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가 11월 1일에 제가 가거든요.
11 月1日に日 本に入りしま す。
이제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가 어디죠?
横浜、
요코하마 그리스도 교회.
横浜天聖キリスト教会。
텐세이 그리스도 교회고, 제가 또 다른 곳으로 이틀 있다가 가는데 그 교회 지역이 어디죠?
その11月1 日日本入りしてから、
아, 지역이 스쿠바, 네, 스쿠바에 그리스도 교회가 있어요.
あそこ、つくば。うん。うん。
그래서 거기 가서 이제 집회를 하면서 이제 설명을 하고, 먼저 두 곳을 택해서 이제 초청해 주셔서 제가 가거든요.
うん。うん。
그래서 가면은 저희가 이제 낮에 이거 설명회 하고 저녁에는 집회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가려고 합니다.
うん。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 중에 일본을 같이 가고 싶은 분들 있으면 단기 선교로 오셔도 되거든요.
うん。うん。
저하고 같이 가서 그래서 하고, 그 다음에 특별히 그 우리 목사님 저희를 어떻게 알게 됐는지 한번 좀 소개를 해주시면은.
네.
네.
제가 저희 지금 이 교회를 시무하게 되면서부터 테레비가 없어요.
네. 아, 아,
테레비가 없는데 한국이 굉장히 정치적으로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그 정치가 안정이 되지 않으면 국민 생활이 안정이 안 되니까 계속해서 저희는 저희 교회는 한국 사람이 요코하마 교회는 저 하나밖에 없어요.
그럼요. 네. 어, 어,
전부 일본 분들이에요. 그랬는데 그 매일 하루 3번 있는 기도회에서 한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정치, 경제, 교육, 문화가 안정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우연히 제가 뉴스를 봤어요.
어, 네.
그랬는데 제일 처음 본 건 인터콥.
네.
그 다음에 나오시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래서 제가
유명했군요, 제가.
이게 왜 이런 일이 연속적으로 일어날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거는 어둠의 영이 엄청나게 역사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 선교사님을 제가 유튜브에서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네.
찾아봤을 때 제일 처음 제가 공감했던 부분이 그 요한복음 말씀으로 아이들을 가르치는 그 복음을 토대로 해서 말씀을 가르치는 것, 그것이 제가 너무 공감이 돼서 야, 복음으로도 아이들을 가르치고 구체적으로 성장을 시킬 수가 있는 거구나.
네. 네네네. 네.
그것을 제가 깨달았어요.
네.
깨닫고는 빨리 만나고 싶은데 제가 주사를 못 맞아요.
네.
그래서 주사를 이게 없어질 때까지 제가 외국을 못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네, 그래서 지금 바로 왔습니다.
요번에 풀렸지 않습니까? 네. 요번에 일본하고 저희가 풀렸어요. 그래서 백신을 안 맞아도 저희가 갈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무빙 스쿨은 이제 갈 수가 있거든요.
네.
아, 그래가지고 이제 됐고, 그러면 목사님 이 영상을 많이 보셨는데, IM을 보면서 어떤 사역을 하고 싶었나요?
네. 네. 청소년 사역이죠.
네, 네.
왜냐하면 이게 교회 안에서 말씀으로만 아이들을 키우려고 하는데 말씀하고 이게 실상생활이 함께 간다라는 것이 이게 양립이 안 되면 절대로 교회는 성장할 수 없고 믿음 성장할 수 없어요. 그래서 제가 저희 교회 성도들에게 항상 가르치는 것이 말씀하고 생활이 함께